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 토요일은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큰 일교차 때문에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됩니다. 밤엔 스마트폰 대신 숙면으로 몸을 쉬게 해주시고요. 외출하실 땐 겉옷이나 스카프로 체온 유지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9월 9일은 음력 7월 19일로 대조기입니다. 해수면의 높낮이 차이가 크고 조류도 빠르겠습니다. 이번 대조기는 9일 토요일까지고요. 이후에는 조차와 조류의 세기가 점차 감소하겠습니다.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지는 시각은 대체로 서해안이 오전 4시부터 8시 사이, 남해안은 오전 10시 이후로 예상됩니다. 인천의 경우 06시 33분 915cm, 여수는 10시 56분 335cm로 예상되고요. 부산은 10시 10분 135cm가 되겠습니다. 대조기는 끝나가지만 남해안 마산 지역에서는 여전히 침수 대비하셔야겠는데요. 마산은 예측조위 180cm 이상이면 고조정보 주의 단계에 들게 됩니다. 토요일은 두 번의 고조 모두 190cm 안팎의 조위 예상되기 때문에 해당 시간대는 특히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09시 31분부터 11시 46분, 21시 47분부터 23시 53분까지 주의 시간입니다. 다음은 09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은 최고 수온 26도, 파고는 비교적 높은 곳에서 0.7m까지 일겠습니다. 동해는 이보다 조금 낮은 24도 안팎의 수온과 0.3m의 잔잔한 파고 예상됩니다. 제주 해역은 28도 내외의 수온, 파고는 0.7m 높이로 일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 살펴봅니다. 충남 태안반도에 위치한 천수만은 02시 33분경에 북북동 방향의 최강 창조류가 흐르겠고요. 이때 조류의 세기는 3.9노트가 예상됩니다. 물이 우는 관문 길목이라는 뜻을 가진 울돌목 명량수도는 이름처럼 조류가 매우 빠릅니다. 12시 18분경에 7.5노트의 세기로 물이 들어오겠고요. 방향은 북서가 되겠습니다. 선박 통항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쾌청한 가을 날씨와 함께 내일도 안전한 해양활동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